안녕하세요. 고릴라TV 구독자 여러분, 박창윤입니다. 내일장 뭐 살까를 통해 시장에서 급등락 나오고 있는 종목들, 이 종목 사야 될지 팔아야 될지 개인적인 투자 코멘트와 함께 포인트 전략까지 함께 고민을 하고 있죠. 자, 오늘 시장 재미가 없습니다. 코스피는 일 퍼센트, 코스닥은 영 점 칠 퍼센트 각각 빠지고 있고요. 하락 종목 보더라도 지금 세 배 이상 많은 상황, 코스닥을 보더라도 현 시점 마찬가지 세 배 이상 어, 하락 종목 수가 많기 때문에 지금 현 시점 시장을 보게 되면 대다수 종목이 빠지는 가운데 개별적인 종목들, 모멘텀이 있는 종목들만 일부 좀 반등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다는 것, 그리고 테마성으로 지금 정책 관련 종목들, 최근에 뭐 대마 테마도 있고, 그리고, 어, 낙태 등과 관련된 헬스 트레이딩 이런 부분이 나타나고 있다는 것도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피 시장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자 닉스 빠지는데 최근에는 전자보다 닉스가 더 많이 빠지죠. 전자 고점 대비 십 퍼센트도 안 빠졌는데 닉스는 지금 현 시점 이십오 퍼센트 이상 급락이 있는 상황이고요. 많이 오른 데 따른 차익 실현이 나오고 있고 손바뀜이 지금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어디로 손바뀜이 나타나느냐? 최근에는 바이오 쪽에서는 삼성 바이오로직스와 셀트리온, 즉 바이오시밀러 쪽과 그리고 바이오 플랫폼 기업 영위를 하고 있는 알테오젠을 중심으로 한 최근에 리가켐 바이오, 에이비엘 바이오, 그리고 유한양행, 오스코텍 뭐 이러한 종목들, 삼천당 제약까지 종목들이 좋은 모습이 나오고 있죠. 자, 오늘 알테오젠이 좋은 소식이 나왔어요. 알테오젠이 마이너스를 잡아먹고 마이너스 오 퍼센트까지 빠졌던 걸 잡아먹고 사 점 팔까지 올라갔었고 현 시점 이 퍼센트 상승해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공시가 나왔었죠. 동일하게 열한 시 반 점심시간대 인간 히알루로니, 히알루로니다제 원천기술 알티빅포죠. 라이센스 계약 해지 및 권리 반환, 반환 산도즈로부터 이런 부분 반환을 받았고 다시 계약을 체결했다. 산도즈 에이지. 한마디로 계약을 반환을 받았는데 계약 해지 사유 보시면 새로운 공동개발 라이선스 계약을 체결하기 위해서고 더 좋은 조건으로 라이선스 계약을 체결하는 거죠. 그로 인해서 변동성이 크긴 하지만 오늘 올라오는 모습이 나오는 거고, 그죠? 칠월 삼십일 다시 한번 계약을 체결한 거고, milestone 금액 이런 부분은 지금 현재 계약상 비밀로 지금 유보 신청해 놓은 상황입니다. 즉, 좀 더 좋은 조건으로 산도즈와 계약 재체결하는 부분이 지금 나왔었고, 그로 인해 마이너스 잡아먹고 추가적으로 오늘 재차 신고가를 경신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죠.
자, 이와 함께 오늘은 지금 전반적으로 이런 바이오 종목 이쪽으로 최근에 나타나고 있는 순환매 변동이 나타나고 있고요. 최근 숫자가 나오고 있는 쪽에서 화장품이나 그리고 지난주까지 좋은 모습이 나왔던 전력 설비 쪽이나 마찬가지 음식료 쪽에서도 오늘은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대장주 중심으로 압축 대응해야 될 것 같아요. 화장품 쪽에서는 최근에 아모레퍼시픽, 그죠? 그리고 오이엠, 오디엠 쪽에서는 최근에 숫자에 대한 노이즈가 있는 뭐 코스맥스 뭐 이런 쪽도 있지만 코스메카 코리아 뭐 이런 부분, 그리고 중소형사에서는 브이티 정도 압축적으로 보고요. 음식료에서는 삼양식품 딱 한 종목 지금 봐야 될 것 같고, 에스테틱 의료기기 이쪽은 패스, 그리고 전력 설비 이런 쪽은 지금 다 좋은데 에이치디 현대 일렉을 중심으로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산일전기 어제 신규 상장을 했고 어제 이어서 오늘도 상승하는 모습 나오고 있는데, 신규 상장이니까 오버행과 이런 그 수급적인 부담감 이런 것들을 제외하면 대장주 중심으로 좀 보는 게 좋지 않을까. 즉 이 분기를 화려하게 수놓았던 실적주들은 대장주 중심으로 보자. 그에 따른 빈자리를 최근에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을 반영하면 이 바이오 쪽이 지금 채워나가고 있고, 그리고 최근에 금리 인하 또 이런 부분을 생각을 하게 되면 조선주 돌아가면서 최근에 신고가, 어제 에이치디그룹주가 모두 다 신고가, 오늘 차익 실현 나오지만 갈론가리죠. 조선주와 그리고 방산 쪽, 어제는 한국항공우주가 좋은 모습 보여줬어요. 이제 실적, 그리고 우리가 목말라 했던 수주 잔고를 다시 채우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이쪽은 중심으로는 좋은 모습입니다. 자, 그럼 전략. 오늘 빠지고 있는 방산 쪽에서는 대장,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엘아이지 넥스원, 그죠? 현대로템 이런 종목들 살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개인의 투자 성향에 맞게끔 공고가 되어 있는 종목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안에서 꼭 하나만 사야 된다면 대장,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그리고 한국항공우주 오늘 리포트 나오면서 같이 올라오는데 이제 이 종목도 조정 나오면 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조선주 이쪽도 마찬가지죠. 에이치디 현대 중공업이 대장이고, 그동안에 이제 한화오션이 이 분기 적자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을 반영을 하면서 지금 최근에 많이 빠졌는데, 좀 이런 것들 한화오션 쪽에서 키 맞추기 이런 부분을 좀 생각을 해보고, 나는 가는 종목이 좋다 하시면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중심으로 계속 trading buy 유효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오늘 에코프로 그룹주 실발, 에코프로 그룹주가 지금 올라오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죠. 에코프로가 이 점 일 퍼센트 올라오지만 지금은 기술적 반등이 그치고 있고요.
테슬라 급등에 따른 배터리주 일제히 강세라고 보기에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코프로 그룹주 중심으로 좋은 모습이고, 엘지엔솔도 이 퍼센트 올라오긴 했지만 삼성 에스디아이는 빠지는 등 그 안에서도 차별화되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대주가 오 퍼센트 추가적으로 가는데 에코앤드림 이런 종목들은 또 빠지고 있고, 즉 차별화되는 양상이 지금 포착이 되고 있는 게 이차전지 안에서 특징이죠. 자, 삼성 에스디아이 이 분기 선방 얘기를 하는데 관련 숫자 이런 부분을 좀 체크를 해보면, 전기차 캐즘에도 이 분기 투자 후퇴 없다. 영업이익 이천팔백억, 전년비 마이너스 삼십팔 퍼센트, 설비 투자 전년비 두 배 이상 늘렸다. 이에 따른 비용적인 부담, 피식스 공급 확대, 슬레-, 스텔란티스와 합작 연내 가동, 전고체 테스트 순환 관련 내용을 얘기를 했습니다. 영업이익 이천팔백억 나왔던 거고, 전기차용 이차전지 사업 부진 영향, 전지 부문 중심으로 큰 폭의 전방 수요 둔화가 이어지면서 기대치에 부응하지 못했다. 그리고 하반기 수익성 우위 전략으로 상대적으로 견조한 실적 이런 부분도 유지한다는 거, 현 시점에서도 뭐 유지할 수 있었다라고 얘기하는데 사실은 기대치 눈높이에 미치지 못했죠. 아이알에이 보조금 제외하면 실질적으로 적자, 에스케이온도 영업 손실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이차전지 분위기는 썩 좋은 편은 아닙니다. 그 안에서 에코프로 그룹주 차별화되는 양상 나오고 있는 게 특징이네요. 자, 셀바스 헬스케어 한 칠 점 팔 퍼센트까지 상승폭 추가적으로 좀 확대를 하고 있고요. 지금 셀바스 그룹 쪽에서 이제 메디아나를 인수했죠. 그러면서 이제 그에 따른 사업 시너지 이런 부분 기대할 수 있는 거고, 또 이제 환자 감시 장비 그리고 에이이디 이쪽을 주력으로 하는 쪽이 메디아나기 때문에 셀바스 헬스, 헬스케어가 하고 있는 진단 쪽 이런 부분과 더불어 같이 협업할 수 있는 거죠. 체성분 분석기 그리고 뭐 이런 진단기기 뭐 이런 쪽과 협업, 최근에 좀 강하게 올라오는 모습 좀 포착이 되고 있는데요. 좀 눈에 두드러지네요. 자, 여타 이런 주요 종목들 중심으로 빠르게 점검을 해봤습니다. 반도체의 약세 흐름은 지속이 되고 있고 하이닉스를 중심으로 부진한 모습인데, 애플이 구글 티피유 썼다, 그리고 자체 칩 사용했다, 엔비디아에 대한 영향력 이런 부분이 좀 꺾이는 거 아니냐, 이런 그 성장에 대한 이런 어, 어느 정도 이제 수익성 둔화 뭐 이런 부분 자체가 최근에 나타나고 있는 뭐 피크 아웃에 대한 우려감 이런 부분까지 확대가 되면서 좀 빠지는 흐름인데, 유독 최근에 낙폭이 커지고 있는 만큼 이쪽은 지금은 많이 떨어질 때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추세에 역행해 싸우지 말자는 부분 말씀드렸어요. 차라리 전자 팔만 원 밑에서 분할 매수 뭐 이런 부분을 체크를 하고 있고, 최근에 닉스 대비 전자 상대적으로 견고한 만큼 시장 돌릴 때는 상대적으로 좀 더 세게 할 수 있거든요. 더 센 친구들, 그런 부분을 올 하반기 범용 사이클과 더불어 계속 체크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련 내용 체크를 해보았고요. 오늘은 또 이제 화목한 소통을 통해 낮 열두 시 삼십 분부터 여러분들과 실시간 소통 방송 함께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